오케이. 내가 이거야지! 안 오냐? 아, 오는구만.
어디 최선을 다해 버텨봐라!
조를 잡아라.
날 즐겁게 쓰러뜨려주마!
메롱. 석백석지롱.
대기 중!
너만 맞아라. 어, 너도 썼냐?
준비 완료! 주목하라!
기병, 기마대 돌아! 싸워라!
가병 준비하라! 자비를 보이지 마라! 준비 완료! 돌격! 빨리 빨리!
우리는 준비하고 있습니다. 기마대 돌격을 위해서.
건병대! 예! 전속 전진하라! 적군이
가자! 다 밀어붙여!
서둘러라!
야! 준비들 해라!
버텨라, 버텨!
어!
때가 됐다! 들어!
포위! 포위 가자! 포위 가자!
병대! 어서 움직여!
더 빠르게! 대기 중! 꿈을 대지 마라!
진영 바꿔!
병대 주목! 싸우라! 대기 중!
불 지펴! 화개다, 화개! 어, 불 지폈다. 뒤로 빠져!
빨리 가자! 장병대!
검을 뽑아라!
오케이. 불을 질러버렸습니다.
주목!
스치기만 해도 충분하지!
공격!
한쪽은 버티면서 왼쪽으로 계속 진이 포위 진영을 하고 있죠. 완전히 감쌌어.
모두 주목!
라인 다 감쌌어요.
각오를 다져라!
장병 주목! 돌격! 쳐라!
쳐라 쳐.
가더라!
뛰어! 빨리 가자!
오케이. 가자!
준비!
가자! 뒤치기! 조를 잡으러 가라! 열심히 쫓아가는 쪼. 쪼를 열심히 쫓아가고 있습니다. 조조를 죽여라!
거기 들어가면 사지일 텐데 조조야. 기병대를 조져버려!
싸워라! 가자! 자비를 보이지 마라!
발목 잡았다. 호평이 너무 잘 버티네.
각오를 다져라! 다리를 노려라! 내가 됐다!
아, 철가 호평이 죽지 않아. <laughs> 죽질 않아, 이 자식들.
준비!
너네 왜 안 죽니?
절대 물러서지 마라!
화살에 비를 내려라!
서라! 놈들이 도망친다!
왜 안 죽어?
겁쟁이 같으니!
죽어라, 하오돈.
적장이 죽었다!
오, 하오돈 죽였고
기계라고 넣었군!
유총의 활로 죽였습니다.
모두 주목!
아, 잡았다.